안녕하세요. 날마다 말씀과 함께 박예찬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사 장입니다. 애가로 번역된 히브리어 키나의 원뜻은 애도의 노래, 애곡을 의미합니다. 고난과 애통함 중에 부르는 노래인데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회개할 때 부르거나 장례식장에서 부르는 짧은 형식의 노래를 의미합니다. 오 장으로 구성된 예레미야 애가에서 사 장에는 백성들의 죄로 인한 이스라엘의 비참한 모습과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백성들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일, 이 절을 보면 순금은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습니다. 찬란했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잔인하게 짓밟히고 멸망당하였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삼, 사 절에 보면 들개도 새끼에게 젖을 주어 먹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식들에게 음식이나 물을 주지 못하는 굶주림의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특별히 십 절을 보면 부녀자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삶아서 먹게 됩니다. 배고픔으로 인해서 아주 회개망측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원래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 난공불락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가파른 언덕이 있고 깊은 골짜기가 형성되어 있어 공격을 시도할 수 없었던 곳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지은 죄의 심각성 때문에 하나님은 철저하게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을 보면 터가 살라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불살라 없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멸망의 원인은 바로 선지자들과 제사장 그리고 장로들이 의인의 피를 흘리게 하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었지만 지도자들은 죄를 지으며 더럽고 추악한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지도자들을 흩어버리셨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는 왕의 비참한 최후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잘못을 구하고 돌아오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은 제국을 의존합니다. 아람에 대항해서 아수르를 의지하였고 바벨론에 저항하여서 애굽을 의지하였습니다. 열왕의 도움을 구하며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결국 열왕들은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결국 왕은 하나님께서 멸하십니다.
자신을 잡으러 오는 자들을 피해보려고 애를 쓰지만 독수리보다 더 빨리 달려와서 마침내 왕을 잡아버립니다. 산이나 광야 어느 곳에도 안전하게 왕이 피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이렇게 멸망당하는 예루살렘과 지도자들을 이야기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멸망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을 원하십니다. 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멸망을 이야기하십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 즐거워하던 열방을 상징합니다. 이 열방들은 마지막 때에 수치를 당하고 벌거벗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멸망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시온은 마지막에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에 대한 형벌을 끝내시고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서 살아가도록 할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에서 계속해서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한 회복을 이야기하십니다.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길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임을 반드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의 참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내가 리더로 속한 그룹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한다는 사실 또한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무너지면 내가 속한 공동체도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가정과 나의 사업장과 내가 속한 공동체, 내가 속한 다락방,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회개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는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내가 리더로 있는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회개할 것들이 회개되어져서 온전히 회복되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